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락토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덱은 0코 고대 토템이 들어간 짝수 술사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사실 지난 덱이랑 큰 차이가 없고요. 그냥 이제 고대 토템이 들어갔다 정도밖에 없어요. 고대 토템이 왜 들어가는지 그리고 어느 점이 좋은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은, 일단 첫 번째로 초반 필드 템포 플레이를 가져올 수 있다가 이게 가장 좋고요. 두 번째는 심연의 괴수라든지 거인 토템의 시너지를 이룰 수 있어서 토템을 냈을 때 코스트가 줄어드는 하수인들의 비용을 빠르게 낮출 수 있다가 가장 큰 장점이에요. 토템 하수인이다 보니까 토템과 시너지를 받을 수 있는 버프도 있고, 고대 토템과 시너지를 이뤘을 때 하수인 이득 교환이라든지 데미지가 있는 광역기에 한해서는 면역력을 많이 갖춘 하수인이기도 해요. 덱에서의 멀리건 소개하도록 할게요. 조각용 끌, 돌장인, 다토템 이렇게 들고 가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만약에 상대가 어그로 덱 같다, 예시로 도적이라든지 주술사 같은 직업을 만났다, 뱀장어, 즉흥합주, 이제 좀 버티는 덱을 만났다, 예시로 법사라든지 사제 같은 덱을 만났다면은 교단수련사, 공상 이런 카드를 들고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밤도 좋은 밤 되시고요. 즐겁게 시청하세요.
우리의 힘으로 만들었다.
와우. 아, 이게 최고의 콤보인데. 됐네. 최고의 콤보. 1코 13 만드는 콤보. 쳤죠? 아, 1코가 아니지. 0코 13. 얘가 낫지 않을까? 버프도 괜찮긴 한데 과부하 때문에 무슨 덱인지 알 수가 없어가지고 얘를 쓰기도 그렇고 얘를 쓰기도 그렇고.
용암만 잔뜩 있으면
Not bad.
놈들의 마법을
근데 레나탈은 애초에 덱을 생각할 필요가 없긴 한데 그냥 레나탈을 만났다? 그냥 저기 하세요. 내 플레이 할 거 하세요. 그게 더 좋아. 자, 이러면은 돌장인
내가 분노의 수확자인 이유를 알고 싶은 모양.
0코 03 지렸죠?
어림없지.
이게 히트거든. 레나탈은 그게 편해. 뭔 덱이지 생각하면서 플레이하는 게 크게 의미가 없어. 근데 그것도 생각하면서 플레이한다는 게 웃긴 게 40장이야. 40장 그거 언제 다 뽑고 있냐 이거지. 그리고 그걸 생각하는 것도 웃기긴 해.
어림없다.
어차피 1일이니까 쓸만도 하다 이거. 좋아요. 와우. 이건 상대 입장에서는 너무 좋았지. 내 입장에서도 뭐. 뽁!
스랄! 우린 저주를 극복.
이게 미러 매치는 두 가지, 아, 세 가지? 세 가지 정도가 중요한데, 첫 번째는 이렇게 초반 템포 플레이를 하느냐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초반에는 내가 어떻게 필드를 구축하느냐가 좀 중요하거든?
정령들이 나를 인도하라.
경우로 얘기를 하면은 일반 하수인으로 필드를 쌓을 것인지 토템으로 쌓을 건지가 있는데, 일반 하수인은 당장은 좋아. 토템은 미래를 봤을 때 그게 더 좋을 수 있고. 일단 당장 나는 괜찮아요. 왜냐면 지금 내 핸드에 다 토템도 있고 끌도 꼈고, 이게 상대는 지금 야수로 했고 나는 시작을 토템으로 하고 있죠. 그래서 당장은 내가 밀린다 해도 토템으로 필드를 쌓으면은 내가 더 미래를 봤을 때 더 좋겠죠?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이런 랜덤도 좀 필수인데, 오케이. 이런 랜덤도 정말 중요했어요. 돌발톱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도 좀 관건이었고, 1-1만 아니었으면 됐었어. 적어도 내 필드를 지킬 수 있는 돌발톱, 힐토 이런 게 제일 중요했어요. 저런 건 어쩔 수 없는 거야, 저런 카드. 그리고 또 조심해야 된다고 한다면 상대가 무슨 카드를 커스텀하냐, 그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최대한 이득 교환을 한다고 했을 때도 그것도 중요하죠. 아, 좀 아쉬운데. 좀 아쉽다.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초반 필드를 내가 어떻게 구축하느냐 가 핵심인데, 이렇게 상대가 카드를 쓴 거에 비해서 그럼에도 내 필드가 아직도 건재하면은 내가 살짝 유리하죠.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여기서 뒤집어지는 경우는 퇴화밖에 없어. 이러면은 뭐 그냥 이거는 미러 매치는 누가 필드 잘 깔아놓고 잘 유지했냐, 이게 제일 중요하지. 이긴 듯.
너의 승리다. 이번엔
이게 서로 미러 매치일 때 제일 중요한 게 누가 필드를 잘 구축해놨냐가 제일 중요한데, 상대가 플레이한 거를 잘 맞받아쳐서 어떻게 이겼죠?
스랄! 우린 저주를 극복.
드루는 좀 많던데? 뭐 나무정령 드루도 있던데? 그거는 아시아 가서, 어차피 아시아는 올카드니까 아시아 가서 해도 되고.
그래도 영능이 가장 안전하다. 동전 내고 끌기는 것도 괜찮긴 한데 뭔 덱인지를 모르겠어서 선뜻 플레이하기가 조금 어렵다. 돌장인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너무 좋죠. 오, 좋았다. 힘토 나온 게 진짜 중요한데 잘 나왔네요. APM 같죠? 이러면 <gasps> 너무 잘 나왔는데?
내가 분노의
정령들이여, 나를
이러면은 4마나
수확자인 이유를 알고 싶은
인도하라.
때 불토질풍도 되죠?
모양.
아니면 동상도 되고. 운 좋으면 끝날 수 있겠는데? APM 드루 상대로 원래 어그로 덱도 좀 많이 힘들었는데 운 좋으면 끝났다. 운 좋으면. 내가 말하는 운 좋으면의 경우 얘 살면은 일단 얘가 살아야 돼. 그러면 끝나. 100% 끝나. 얘 안 살았다? 그러면 14, 15, 17 안 끝나요. 안 끝나요. 얘가 살아야 그거예요. 실각이. 맞나? 맞지? 8뎀에다가 16뎀, 19뎀, 20뎀, 22뎀. 22뎀. 아, 이러면은 그냥 뭐 더 생각 안 해도 됐지.
수확할 영혼, 수확할 영혼.
깡스. 깡스.
정령들 나의 패배를 인정한다.
괘씸한 APM 드루를 잡는 짝수리.
우린 저주를
짝수리가 아니야? 힘토! 생각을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야? 야, 얘 봐봐. 벌써 3마나야. 다음 턴에 영능 누르면은 바로 나갈 수 있어. 근데 영능은 누르진 않을 겁니다.
비전의 선물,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
그냥 말이 그렇다는 거야.
얼어라, 부서져라.
아니, 생각을. <laughs> 와, 거인 토템까지.
내가 분노의 수확자인 이유를 알고 싶은 모양이지.
이러면 템포 미쳤죠? 영코가 은근히 좋아. 아니, 영코가 템포를 조금 더 앞당길 수 있어. 짝수리 덱에서.
수확할 영혼이군.
이게 낫지 않나? 일단 이거까지는 맞는데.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안녕.
이러면 끝나지 않냐? 계산을 안 하긴 했는데 이걸 5를 안 잡아? 왜? 뭐 있어? 있으니까 안 잡았겠지. 어차피 안 끝나니까 이게 낫지 않을까? 내 핸드에 즉발 이뎀도 있으니까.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굳이? 굳이?
이번엔 자네가 이겼군, 친구.
아, 너무 아쉽다. 고대 토템 나왔으면은 고대 토템 동전 합주 이런 식으로 했을 텐데 아쉽네요. 사제가 꽤 많다 진짜. 왜 많냐 사제? 아니 생각보다 많아. 왜 많지? 근데 달라진 게 없거든 쟤네는?
내가 분노의 수학자인 이유를 알고 싶은 모양이지.
알 수가 없다 내 뇌로는.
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
근데 그렇게 말하기엔 나도 이 덱 하면서 할 말은 아니긴 해. 와우. 절개. 나토템. 아, 아쉽다. 데미지 많이 못 꽂아서 아쉽다, 씨. 아, 6데미지였는데. 개아쉽네.
으아!
안 때렸으면 6데미지인데.
네가 보인다.
진짜 이게 어쩔 수 없네. 까비. Not bad. 오, 힐토 잘 나왔다. 원래라면은 1대1 교환이었을 텐데 잘 나왔죠. 이거 1대1 교환이었으면은 아마 딜 손실 좀 났을 거야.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에헤이. 아, 아까워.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이게 최선인데?
너의 생각을 보여봐라.
네 미래를 볼래? 어떻게 될지? <laughs> 네 미래 한번 보고 와.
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